삼색이들 안녕하세요. 삼색냥쓰입니다. 자, 오늘은 양썰을 풀 거예요. 양썰, 요즘 양썰을 많이 풀죠? 자, 오늘은 양썰은 바로 제가 왜 영상을 못 올렸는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래 걸려. 이건 포지고, 얘는 마크고, 얘는 그 모르고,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. 그리고 얘는 컴퓨터예요. 제 거. 그리고 이건 반복형, 어, 얘는 왜 말하는 거지? 그리고 펜션입니다. 누가 봐도 펜션이 아니지만 그냥 펜션이에요. 대충 만들었어요. 죄송합니다. 자, 어쨌든 저희가 오늘 왜 이런 걸 준비했냐면 오늘의 준비물입니다. 자, 제가 왜 이렇게 됐냐면 일단은 이게 포지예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에서 모드를 하고 싶었어요. 정말로 모드를 하고 싶었, 하고 싶었습니다. 왜냐면은 최근에 황혼의 숲 모드를 봤기 때문이죠. 갑자기 그게 하고 싶어서 포지를 깔았어요. 이제 옵티파인 깔 때는 힘들었는데 얘는 그냥 단순히 그냥 그냥 깔려갖고 마크 런처를 실행시켰어요. 에, 실행. 들어갔더니 포지가 모루를 꺼낼게요. 잠시만요. 포지랑 닮은 얘는 모루입니다. 딱 포지가 있었습니다. 갖고 저는 행복했어요. 아주 행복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마크 실행. 어? 왜 안되지? 마크 시 일로와. 너가 마크 실행 좀 대령. 마크 마크 실행. 마인크래프트 실행을 했습니다. 실행을 했어요. 어떻게 됐냐면요. 바로 포지가 터졌습니다. 와우! 그리고 방법을 찾으려 했어요. 그랬더니 저는 이런 방법을 찾았어요. 아, 단순히 그냥 용량이 작아서 그러구나 해갖고 제 컴퓨터에서 필요없는 파일을 지웠습니다. 뭐야? 필요없는 파일 이런 거. 필요없는 파일들. 이 필요없는 파일들을 저는 지웠어요. 이거 지웠어요. 예, 지웠다 하고 다시 마크 포지를 깔아서 실행을 시켰어요. 마크 실행. 포지가 켜졌어요. 와우! <laughs> 갖고 저는 이제 여기 렉 걸리는 거 진짜 힘들다. 오케이, 들어왔다. 이제 이거를 복사해서 부셔버리고 내 피씨 데이터가 한 개 들어있대. <laughs> 뭐야? 내 피씨 를 열었어요. 오, 데이터가 있네. 데이터, 그냥 데이터입니다. 저희 데이터가 들어있어요. 여기는 데이터를 열어서 점 마인크래프트 설치. 어, 이런 게 들어있네. 모드.
옵티파인 포지. 이 포지. 이 포지를 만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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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습니다. 저는. 만지자. <laughs> 안 됐네? 만지자. 안 됐네? 이렇게 만지자 만지자 그랬습니다. 포지가 죽은 것 같은데? 잠깐만, 이상한 게 열렸어. 이거 뭐야? 피드, 피드백 허브? 이거 뭐야? 이렇게 만지자 만지자 그랬더니 마인크래프트 대신 포지아를 시킬게요. 잠시 포지아를 시키겠습니다. 이렇게 포지아가 됐습니다. 갖고 들어갔어요. 들어갔습니다. 아주 잘 됐습니다. 예. 아주 잘 됐는데 왜 펜션이 있겠어요. 자, 잘 돼갖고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. 는 무슨 못 찍고 그냥 여행 갔어요. <laughs> 여행 갖고 펜션 도착. 후, 하룻밤 자고 일 박 이 일 했어요. 자고 자고 일어나려고 하는, 일어났습니다. 아, 렉 걸려. 이씨. 아우, 렉 걸려. 아이씨. 아우, 진짜. 왜 자, 자고 일어났는데 왜 밤이냐? 어째서? 어째서 밤인 것이? 어째서? 컴퓨터 블록 이제 필요 없으니까 부수고. 어째서 밤인 거야? 이거는 이게 가능합니다. 됐어. 이렇게 하룻밤을 자고 또 누다가 지금 집에 와갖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상을 못 올렸던 거니, 겁니다. 그리고 내일 큐 앤 에이 할 거예요. 구독자 백 명 달성해갖고 내일 큐 앤 에이 할 거예요. 아, 나도 트위치 하고 싶다. 생방송으로 큐 앤 에이 바로 답변할 수 있는데. 하지만 그만큼 시청자가 안 들어온다는 것도 단점이다. 그러니까 제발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. 저 사정이 있어갖고 영상 못 올리는 거라고요. 알걸요. 그러면은 삼색냥쓰가 왜 영상을 못 올렸는지 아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.